안녕하세요. 오늘은 서울 서초구에서 공급되는 장기전세주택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저도 예전에는 월세와 전세를 전전하며 불안한 나날을 보냈던 적이 있어요. 계약 만료 때마다 보증금이 오르고 이사 비용도 만만치 않았죠. 그러다 공공임대주택 제도를 알게 되었고 지금은 안정적인 주거 환경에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은 서울주택도시개발공사에서 발표한 제육 차 장기전세주택이 미리내집이라고 불리는 주택입니다. 서초구에서는 총 칠십구 호가 공급되는데요. 신혼부부와 예비 신혼부부를 위한 주택으로 시세보다 저렴한 전세 보증금으로 최대 이십 년까지 거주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입주 자격부터 임대 조건, 신청 방법까지 꼼꼼하게 안내해드릴게요. 실시간 임대주택 정보 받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먼저 입주 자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미리내집에 신청하려면 몇 가지 조건을 모두 충족해야 합니다. 첫 번째 조건은 서울시 거주입니다. 모집 공고일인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팔 일 기준으로 서울특별시에 거주하고 있어야 해요. 두 번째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본인뿐만 아니라 세대원 전원이 주택을 소유하지 않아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과거 오 년간 계속해서 무주택 상태를 유지해야 한다는 거예요. 세 번째 조건은 신혼부부 또는 예비 신혼부부여야 합니다. 신혼부부는 혼인신고일로부터 칠 년 이내, 즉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십구 일 이후에 혼인신고를 한 분들이 해당됩니다. 예비 신혼부부는 아직 혼인신고를 하지 않았지만 입주 전까지 결혼 사실을 증명할 수 있는 분들도 신청 가능해요. 네 번째는 소득 기준입니다. 전용 육십 제곱미터 이하 주택은 도시근로자 월평균 소득의 백이십 퍼센트 이하여야 합니다. 맞벌이의 경우 백팔십 퍼센트까지 완화됩니다. 구체적으로 이 인 가구 기준 육백오십칠만 원, 삼 인 가구 구백십오만 원, 사 인 가구 천이십구만 원 이하입니다. 육십 제곱미터를 초과하는 주택은 소득 기준이 조금 높아져요. 백오십 퍼센트 이하, 맞벌이는 이백 퍼센트까지 인정됩니다. 이 인 가구 팔백이십이만 원, 삼 인 가구 천백사십사만 원, 사 인 가구 천이백팔십칠만 원입니다. 마지막으로 자산 기준도 확인해야 합니다. 총 자산은 기본 육억 사천만 원 이하여야 하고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후 출생 자녀가 있으면 칠억 사백만 원에서 칠억 육천팔백만 원까지 완화됩니다. 자동차는 사천오백육십삼만 원 이하가 기준이며 자녀가 있으면 최대 오천사백칠십오만 원까지 인정됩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임대 조건을 살펴볼게요. 서초구에서 공급되는 단지들은 크게 두 종류로 나뉩니다. 공사 건설형과 매입형이 있어요. 먼저 공사 건설형 단지를 보겠습니다. 서초더샵포레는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 육 호가 사억 팔천팔백이십팔만 원, 팔십사 제곱미터 이 호가 육억 이천사백만 원입니다. 서초포레스타 시리즈도 있는데요. 삼 단지는 오십구 제곱미터 일 호에 사억 팔천팔백이십팔만 원입니다.
오 단지는 오십구 제곱미터 육 호로 동일한 보증금이에요. 육 단지는 오십사 제곱미터 사 호에 사억 육천팔백만 원, 칠 단지는 사십구 제곱미터 십육 호가 사억 이천오백십만 원, 오십구 제곱미터 삼 호가 사억 팔천팔백이십팔만 원입니다. 매입형 단지도 살펴볼게요. 래미안신반포팰리스는 오십구 제곱미터 삼 호에 팔억 팔천백사십만 원입니다. 메이플자이는 사십삼 제곱미터 십구 호가 육억 팔천육백사십만 원, 사십구 제곱미터 십팔 호가 팔억 천구백만 원이에요. 서초 푸르지오 서밋은 오십구 제곱미터 일 호에 팔억 구천칠백만 원입니다. 전세 보증금은 계약 시 십 퍼센트, 입주 시 구십 퍼센트를 납부합니다. 별도의 월세는 없고 관리비만 납부하면 됩니다. 중요한 점은 보증금 금액에 따라 전세 자금 대출 제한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개인별 자금 계획을 반드시 확인하시고 은행에 사전 문의하시길 권장합니다. 서초구 단지들의 위치와 특징을 좀 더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서초더샵포레는 서울시 서초구 헌릉로 팔 길 오십팔에 위치해 있습니다. 개별 난방 방식이고 오십구 제곱미터와 팔십사 제곱미터 두 가지 평형이 있어요. 서초 포레스타 단지들은 청계산 인근에 있습니다. 삼 단지는 헌릉로 팔 길 이십이, 오 단지는 청계산로 칠 길 사십삼, 육 단지는 청계산로 구 길 일 십이, 칠 단지는 청계산로 십일 길 칠 십이에 위치합니다. 모두 개별 난방을 사용하고 있어요. 래미안신반포팰리스는 잠원로 팔 길 삼십오에 있고 지역 난방을 사용합니다. 메이플자이는 신반포로 이백오십일에 위치하며 역시 지역 난방이에요. 서초 푸르지오 서밋은 서울로 이백일 번지입니다. 이번에 공급되는 서초구 단지들은 모두 재공급 방식입니다. 예비 입주자로 선정되면 공가가 발생할 때 순번에 따라 입주하게 됩니다. 예비자 유효기간은 당첨자 발표일로부터 일 년인 이천이십칠 년 삼월 이십육일까지예요. 서초구는 교통과 교육, 생활 인프라가 잘 갖춰진 지역이라 신혼부부에게 인기가 높습니다. 특히 청계산 인근 단지들은 자연환경도 뛰어나 육아에 좋은 환경을 제공합니다. 신청 방법과 제출 서류에 대해 안내해드릴게요. 청약 접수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일 수요일 오전 십 시부터 십이월 십이일 금요일 오후 오 시까지입니다. 단 삼 일간 진행되니 기간을 놓치지 마세요. 신청은 인터넷 청약의 원칙입니다. 서울주택도시개발공사 인터넷 청약 시스템에 접속해서 신청하면 됩니다. 주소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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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씨 고 크랩입니다. 인터넷 청약을 위해서는 공동인증서, 금융인증서 또는 간편인증서가 필요해요. 간편인증서는 네이버, 카카오패스, 삼성패스, 토스 등 십일 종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중증 장애인 등 인터넷 사용이 어려운 분들은 방문 청약도 가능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이일 금요일에 서울주택도시개발공사 일 층에서 접수할 수 있어요. 청약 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최종 확인을 완료하면 수정이 불가능하니 입력 내용을 꼼꼼히 확인하세요. 또한 일 세대 일 주택만 신청 가능하고 중복 신청 시 모두 무효 처리됩니다. 서류 심사 대상자는 십이월 이십구일에 발표됩니다. 대상자로 선정되면 이천이십육 년 일월 칠일부터 구일까지 등기 우편으로 서류를 제출해야 해요. 제출 서류는 개인정보 동의서, 금융정보 제공 동의서, 주민등록 등본과 초본, 가족관계증명서, 혼인관계증명서가 필요합니다. 예비 신혼부부는 세대구성 확인서와 위임장, 인감증명서도 추가로 제출해야 합니다. 거주 기간과 출산 가구 지원 혜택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 장기전세주택의 기본 계약 기간은 이 년입니다. 재계약을 통해 최대 십 년까지 거주할 수 있어요. 하지만 자녀를 출산하면 더 오래 살 수 있습니다. 입주 후 자녀 한 명 이상 출산하면 최장 거주 기간이 이십 년으로 연장됩니다. 또한 재계약 시 소득과 자산 기준을 다시 심사하지 않아요. 자녀 두 명 이상 출산하면 더 큰 혜택이 있습니다. 이십 년 거주 후에는 해당 주택을 시세의 구십 퍼센트에 우선 매수할 수 있는 권리가 생겨요. 자녀가 세 명 이상이면 시세의 팔십 퍼센트로 할인됩니다. 가족이 늘어나면 더 넓은 집으로 이사할 수도 있어요. 입주 후 십 년이 지나면 자녀 두 명 이상 출산 가구는 더 넓은 평형의 미리내 집으로 이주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다만 입주 기간 동안 주택을 취득하면 재계약이 거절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무주택 세대 구성원 자격을 계속 유지해야 합니다. 오늘 안내해드린 내용을 정리해 볼게요. 서초구 장기전세주택에는 공사건설형과 매입형을 합쳐 총 칠십구 호가 공급됩니다. 보증금은 사억 이천만 원대부터 팔억 구천만 원대까지 다양해요. 신청 자격은 서울시 거주 무주택 세대 구성원 중 신혼부부 또는 예비 신혼부부입니다. 소득과 자산 기준도 충족해야 합니다. 청약 접수는 십이월 십일부터 십이일까지, 서류 심사 대상자 발표는 십이월 이십구일입니다. 최종 당첨자 발표는 이천이십육 년 삼월 이십칠일이고 계약은 사월 이십칠일 이후 단지별로 진행됩니다. 내 집 마련의 꿈을 꾸고 계신 신혼부부라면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출산 시 최대 이십 년 거주와 우선 매수 청구권까지 받을 수 있는 좋은 조건입니다. 실시간 임대주택 정보 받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해당 임대주택 피디에프 파일과 자세한 정보는 고정 댓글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주변의 주거 문제로 어려움을 겪는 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좋은 정보가 필요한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